도민들의 신뢰와 믿음 없이는 도의회가 더 이상 존재할 가치가 없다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시어 근본 이 기회를 통해 투명하고 신뢰받는 도의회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적극 참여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누구보다 앞서 저부터 의혹이 없다면 조사기관이 어디든지 먼저 조사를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경남도 역시 이 모든 의혹의 시작이라 할 수 있는 LH 본사가 위치하고 있는 지역으로 공직사회를 향한 전 국민적 실망과 분노를 생각한다면 한치의 의혹이 남지 않도록 철저한 조사와 수사가 이루어져야 할 것이며, 그러나 지금 경남도의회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전국의 다수 광역기초의회가 너나 할 것 없이 성역 없는 전수조사를 외치며 부동산 부패를 뿌리 뽑겠다는 의지를 실천하는 동안 경남도의회는 각 정당의 신뢰와 명분 싸움 속에 반쪽짜리 전수조사가 우려된다는 언론의 비판만이 끊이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왜 우리가 이런 소리를 들어야 합니까? 민주당도 진정으로 부동산 전수조사를 바란다면 명분을 쌓기 위한 일방적 주장만 내세울 것이 아니라 민주당 스스로 먼저 조사에 참여하십시오. 그렇게 한다면 국민의힘 역시 도민들 앞에 부끄럽지 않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참여할 것입니다. 이렇게 양당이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이는데 그 어느 누가 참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도민들의 신뢰와 믿음 없이는 도의회가 더 이상 존재할 가치가 없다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시어 근본 이 기회를 통해 투명하고 신뢰받는 도의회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적극 참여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누구보다 앞서 저부터 의혹이 없다면 조사기관이 어디든지 먼저 조사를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